인물 탐험대.
천구백칠십 년대 부산의 한 골목. 다 떨어진 낡은 옷을 입은 거지가 나타났어. 동네 아이들은 거지를 보자마자 피하기 시작했지. 하지만 그중 한 아이는 달랐어. 불이 나게 누나가 일하는 옷가게로 뛰어가 바늘과 실을 얻어온 그 아이는 거지가 입고 있던 옷에 난 구멍을 정성껏 꿰매주었어. 이 소년의 이름은 이태석. 삼십 년 후 내전으로 고통받는 아프리카의 수단에서 사람들을 치료해주는 의사이자 성직자의 삶을 살게 되지. 오늘은 남수단의 슈바이처로 불리며 존경받았던 이태석 신부님의 이야기야. 이태석 신부님은 아홉 살이 되던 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 홀로 남은 어머니는 십남매를 키우기 위해 낮에는 시장에서 옷을 팔고 밤에는 사람들이 맡긴 옷을 고치는 일을 했어. 밤이면 온 식구가 모여 어머니의 바느질을 도왔는데 그 시간에는 언제나 웃음이 끊이질 않았지. 가난했지만 화목한 가족 속에서 자란 태석은 자기보다 더 어려운 친구들을 보면 결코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고운 마음씨를 키워나갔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우연히 듣게 된 피아노 연주가 어린 태석의 마음을 뒤흔들었어. 처음 들어보는 음악이었지만 듣는 순간 마치 달콤한 솜사탕처럼 마음에 스며들었지. 피아노를 배울 엄두를 낼 수 없는 가난한 형편이었지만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를 잊지 못하던 태석은 문득 어렸을 때부터 다녔던 성당에 있는 풍금을 떠올렸어.
그래, 성당이라면 연주해 볼 수 있을지도 몰라.
그날부터 태석은 매일 학교가 끝난 후 성당으로 향했고 혼자서 악보를 보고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 혼자서 하는 연습이었지만 실력은 하루가 다르게 늘어갔고 육 개월 후에는 성당 미사의 반주까지 맡게 되었단다. 늦은 오후 풍금 연주를 하고 있으면 성당 안을 가득 채운 따뜻한 햇빛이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는 것처럼 느껴졌어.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지.
태석은 의사가 되기 위해 의과대학에 진학했어. 어렸을 때부터 성당을 다녔고 신부가 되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바로 위에 형이 신부가 되어 떠났기 때문에 자신이라도 남아서 어머니를 잘 모셔야 한다는 생각으로 내린 결정이었지. 하지만 여전히 마음의 고민은 남아있었고 의과대학 졸업 후 군의관으로 군복무를 하면서도 부대 근처의 성당을 다니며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어. 결국 그는 군 복무를 마친 후 중대한 결심을 하게 돼.
어머니, 저도 신부가 되고 싶습니다.
신학생이 된 이태석은 방학 때 봉사활동을 위해 아프리카 수단의 남쪽에 있는 톤즈라는 곳을 방문했어. 그곳에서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해 뼈만 앙상한 사람들, 폐허가 된 마을을 신발도 없이 맨발로 걸어다니는 사람들, 오염된 강물을 마시고 병에 걸려도 간단한 치료조차 받지 못해 죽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어. 어른들은 일자리가 없고 아이들과 청년은 학교가 없어서 하루 종일 빈둥거리며 시간을 허비하는 것을 본 이태석은 큰 충격을 받게 돼. 그리고 그는 결심했지.
왔을 때 느낌은 정말 제가 생각했던 아주 세상에서 제일 가난한 곳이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것이 부족해도 뭔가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결정했어서 그 순간에 여기 와야 되겠다.
톤즈에서 살겠다고 결심한 결정적 계기는 톤즈 외곽에 있는 한센병 환자들의 마을을 방문한 일이었어. 본래 수단의 원주민들의 문화에서는 고맙다라거나 미안하다라는 말을 하지 않아. 아픈 곳을 치료해주고 약이나 음식을 주어도 그 누구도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지. 하지만 유일하게 고맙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한센병 마을 사람들이었어. 다른 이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처지지만 아주 작은 것에도 기뻐하고 감사할 줄 알고 그 마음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면서 신부님은 이렇게 말하곤 했어.
가장 초라하고 낮은 곳에 바로 예수님이 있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누구보다 힘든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마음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한센병 마을 사람들을 만날 때 가장 행복합니다.